자, 반갑습니다. 음악에서 배우는 무엇이든 잘하는 비결에, 맞나요? <laughs> 제목이 맞는지 모르겠다. 무엇이든 잘하는 비결의 고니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바로 욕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떤 것을 잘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저는 욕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단계들이 있지만 욕망이라는 거는 굉장히 앞단에 있는, 어떻게 보면 또 최우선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일단 제 이야기부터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드럼이라는 악기를 접하게 된 계기, 굉장히 식상한 이야기이긴 한데 중3이었던 것 같아요. 중3 겨울방학 전에 이제 우연히 친구가 때려쳤는지 아니면은 그 형이 안 가르쳐줬는지 의견이 좀 나뉘긴 하더라고요. 사람이란 기억이 좀 달라지는 거니까. 어쨌든 공석이 생겼어요. 이게 교회에서 공석이 생겨서 후임으로 드럼을 연주할 사람이 필요했는데 이제 저한테 연락이 온 거죠. 접근이 온 거죠. 그래서 야, 드럼 배워볼래? 라고 지금 굉장히 또 친한 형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오케이 했죠. 그래서 처음 배우게 되었고, 뭐 여차저차 해가지고 뭐 밴드도 하고 밴드 음악도 듣고 조금 조금씩 드럼을 알아갔다고 해야 되나? 드럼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단순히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드럼 연주를 하고 음악의 대가가 되어야 되겠다, 아니면 이제 연주를 하는데 흥미도 있었겠지만 그 당시에 있었던 음원들을 들으면서 그 당시에 말씀드렸던 그런 밴드들의 CD, 앨범을 듣고, 그리고 공연 비디오도 좀 간혹 볼 수 있었잖아요. 그런 영상과 음악들을 들으면서 굉장히 이제 심장이 뜨거워졌던, 두근두근 됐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그래서 와, 보면서 나도 해보고 싶다 라는 막연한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고, 그래서 뭐 나도 해보고 싶다라기보다도 그런 걸 보니까 계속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드럼을 연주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드럼이라는 악기에 대해서 지금까지 달려오고 뭐 나름 그래도 뭐 열심히 하고 실용음악과도 가고 전공도 하고 이걸로 이제 밥 벌어 먹고 살고 있고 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쉽지는 않다고 봅니다. 일반적인 뭐 세상에 쉬운 분야가 없긴 하지만 특히나 직업으로서 악기 연주자가 된다는 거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길이 좀 굉장히 좀 고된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길을 걷고 있는 게 드럼에 대해서, 그리고 그런 어렸을 때 생각했던 그런 모습에 대해서 욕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없이는 아마 한 몇 달 못 버틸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이게 만만치는 않은 길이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그냥 미쳐 있었던 거죠. 어느 정도 이제 좀 뽕을 맞고 어느 정도 이성이 좀 마비가 되는 그런 정도의 <laughs> 그런 욕망을 품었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게 뭐 좋든 싫든 간에 어쨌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뭐 제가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이 욕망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욕망이란 게 다양한 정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어려운 길을 갈 수 있게 하는 여러 가지 저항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 와중에서도 계속 페달을 밟을 수 있는 에너지라는 거죠. 뒷부분에 있는 뭐 효율이라든가 재능이라든가 여러 가지 방법적인 것들은 그 다음 문제이고, 일단은 욕망이라는 거는 그런 것들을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연료 같은 거죠. 엔진 같은 거죠. 그래서 욕망이란 거는 우리가 정말 움직일 수 있게 해준다. 그래서 그 욕망이 크면 클수록 더욱더 많은 일을 하겠죠. 더욱더 많이 노력을 할 테고 에너지를 쏟아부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게 많으면 실력이 좋아진다기보다도 이게 많음으로 해서 실력이 좋아질 확률을 높인다? 그리고 여러 가지 성장할 수 있게 해준다. 약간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욕망이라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어떤 것들이 되고 싶은 마음이 아닐까. 그것들을 내가 생각한 것들이 되게끔 하는 것들이 욕망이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욕망이란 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람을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멀리 갈 수 있다 라는 건데, 그와는 반대로 너무 욕망이 커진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안 좋은 점은 눈이 멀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성의 끈이 마비되는 그 지점이 뇌의 특정한 영역이 마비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또 이게 욕망이 또 너무 과하다 그렇게 되면은, 그리고 이 욕망을 컨트롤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이게 또 내 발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끌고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히 욕망을 가지면서도 이성의 끈을 놓지 않는 약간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욕망이라는 게 또 다른 말로는 간절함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간절함이 또 너무 지나치면 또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뒤 가리지 않고 그리고 주위를 살피지 않고 그냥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약간 경계를 해야 될 필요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 욕망이 없으면 아무리 내가 잘하고 싶은 게 있더라도 아니면 내가 잘해야 되는 게 있더라도 이 욕망이 없으면 사람이 움직이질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욕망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의욕이 필요한 거죠.
그렇다면 이 욕망을 어떻게 하면은 키울 수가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이거는 좀 굉장히 컨트롤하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욕망이란 거는 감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회에 있어서 성공하고 싶어 혹은 돈을 많이 벌고 싶어 라고 욕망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모습은 굉장히 좀 다양할 수 있으나 이런 사람 보셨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묘사를 통해서 좀 알 수가 있는 게, 내가 가난했을 때 무시당했던 서름 때문에 무시당했던 사람들을 복수하기 위해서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아니면 성공해야겠다 라는 강력한 욕망이 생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뭐 단순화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보면은 감정적인 부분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가난했다고 해서 그런 똑같은 욕망을 가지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봤을 때 특정한 사람들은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굉장히 큰 욕망을 가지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저도 사실 좀 어떻게 보면은 대단하다? 한편으로는 좀 부럽기도 해요. 그런 굉장한 욕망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은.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 정도까지 엄청난 욕망을 가진 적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까지 어떻게 보면 좀 극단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 정도까지 욕망을 해보거나 완전히 미쳐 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내가 의지로서 그런 강력한 욕망을 가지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 사람 안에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경험이란 생각들, 머릿속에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가 그러한 특정한 경험들이 이렇게 탁 만나서 굉장한 이제 불꽃을 일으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그 같은 경험을 해도 조금 욕망이 커질 수는 있겠으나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또 많이 커질 수 있거든요. 사람마다 굉장히 또 많이 다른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다. 내가 엄청난 욕망을 가지고 싶어 라고 의지로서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의지로 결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진짜 미쳐있는 사람과 이성적으로 나는 미쳐 있을 거야 라고 의지를 하는 사람의 차이는 분명히 있거든요. 물론 의지로서도 조금 조금씩 그 욕망을 키울 수는 있겠으나 감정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엄청나게 타오르는 사람과 이성적으로 노력을 하는 사람의 차이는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감정적으로 자연스럽게 타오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좀 더 쉬운 거죠. 자동적으로 그렇게 생겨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컨트롤하기 좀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뭐 할 게 없네? 라고 본다면 뭐 그거는 또 아닌 것 같아요. 할 게 좀 적다고 해야 되나? <laughs> 좀 컨트롤하기 어려운 부분이지, 우리가 바꿀 수 없는 부분은 그냥 냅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노력은 해야죠. 그죠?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뭘 하면 좋냐 라고 본다면, 사실 이거는 스스로 생각을 하고 의도하고 그렇게 좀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한다면 좀 효과가 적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의도를 내 스스로 알잖아요. 그래서 방금 또 말씀드린 대로 컨트롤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확률을 높인다. 그리고 다른 사람, 예를 들어서 이제 자녀 교육을 한다. 저는 아직까지 필요 없는 이야기긴 하지만 자녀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조금 유도를 한다, 아니면 좀 그렇게 접점을 만들어준다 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욕망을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보여주는 겁니다. 보여주거나 혹은 들려주는 거죠. 제가 음악에 대한, 드럼에 대한 꿈을 키우고 그런 욕망을 키웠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음악들을, 공연들을 봤기 때문에, 그런 앨범들을 들었기 때문에 욕망이 생겨났던 거거든요. 야, 너 이거 좋아해야 돼. 너 이거 열심히 해야 돼. 라고 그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그런 환경에 노출되게 해주는 것, 그리고 그러한 가질 수 있는 것들을, 욕망의 대상이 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 그리고 듣는 것, 그 환경에 접촉할 수 있고 노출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레슨을 할 때 여러 가지 이야기로서 말로서 이렇게 전달을 해주는 것도 물론 좋지만 도움이 될 때도 있지만 가장 좋은 거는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연주를 최대한 좀 많이 보여주려고, 조금 더 이제 멋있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아무리 이거 연습하면은 뭐 이렇게 이런 패턴 연습하면은 굉장히 멋있어져요. 짠 하고 이제 말만 끝내는 게 아니라 멋있어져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연주를 제가 연주해서 보여줄 때 이게 눈빛이 좀 달라지는 거거든요. 레슨을 할 때 선생님들은 뭐 하는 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악기를 배우러 왔을 때 초반에 굉장히 이제 막 이제 멋있는 연주, 약간 후린다고 하죠. 그런 연주를 보여주고 시작을 한다. 약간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의 의미가 바로 이제 그 학생분들의 욕망을 일으킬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연주를 보여주는 거죠. 이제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보여주는 것이 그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 학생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뭐 사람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사람들의 욕망을 일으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 라는 거죠. 똑같이 스스로도 아까 전에 효과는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스스로도 어쨌든 보려고 노력을 하는 게 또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마다 역시나 또 반응은 달라질 수가 있겠지만 전혀 반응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우리가 알 수 없는 거고, 어쨌든 이 부분에 있어서 욕망이 생길 수 있냐 없냐 라는 것들을 시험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테스트를 해보고 이 사람한테 맞나 나한테 맞나 라는 것들을 보려면 봐라, 보여줘라, 혹은 들어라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내가 스스로 욕망을 키우는 방법이 좀 쉽진 않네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쉽진 않은데 어쨌든 뭔가를 잘하려면 거기에 대한 욕구가 있어야 된다. 아무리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도 내가 시큰둥하고 내가 의지가 없고 필요하지 않다, 아무런 그런 욕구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잘하려면 거기에 대해서 욕망이 있어야 된다 라는 말씀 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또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네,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